안녕하십니까. 여의도 이십사 시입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잘 계셨습니까? 며칠 만에 뵙습니다. 여러분들 이, 오늘 이 시간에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주제는 바로 홍준표입니다. 제가 계속 얘기하는 것처럼 홍준표, 여러분들이 평소에 관심을 둘 만한 그런 대상은 아닙니다. 지지율상으로도 그렇고, 그 다음에 홍준표라는 사람의 지금 현재 위치, 어, 직책 이런 걸 봐도 그렇습니다. 지방자치단체장이기 때문에 그 해당 지역에 사는 사람이 아닌 이상 우리가 뭐 대구 시정에 대해서 그렇게 큰 관심을 가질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근데 그럼에도 홍준표에 대해서 이따금씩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 사람이 마치 자기가 보수의 적통인 것처럼 자처를 하면서, 여러분들 홍준표가 보수 적통이란 얘기가 아니라 홍준표가 자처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서 마치 자기가 이 대한민국 보수 진영의 무슨 대표 주자인 것처럼, 자기가 마치 이 국민의힘의 대주주인 것처럼 그렇게 언행을 하고 있는 그 모습이 아주 가관이라서 얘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사람은 자기의 주제를 모르는 것 같습니다. 분수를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홍준표의 지지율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또 홍준표 어, 뭐 지지율 말고 정치인이 가장 중요한 지표가 뭐가 있겠습니까? 지지율. 그 다음에 어, 그 지지율 구성을 봐도 국민의힘 지지층이 홍준표를 과연 얼마나 지지하는지, 또는 이 대한민국의 보수층이 과연 홍준표라는 사람을 얼마나 지지하는지, 이런 거를 고려해 보면 홍준표 자신이 자기의 발언권 또는 자기의 파급력, 영향력 이런 것들을 객관적으로 평가한 다음에 자기의 처신을 해야 될 텐데 그렇지 못한 것 같아서, 과연 홍준표는 그동안의 정치 생활을, 정치 활동을 어떤 감각으로 한 것인가, 참 객관적으로 제삼자가 봤을 때는 그런 감각이 부족한 거 아니냐, 자기의 주제를 잘 모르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을 자초할 만한 구석이 많기 때문에 저도 거기에 한 숟가락 얹어서 비판을 해보려고 합니다. 홍준표라는 사람에 대해서 아, 대구시정 이런 것들이 문제다, 저, 어, 뭐가 문제다 이렇게 얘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홍준표가 예를 들어서 정말 차기 주자로서의 어떤 가능성이 있다고 한다면, 아, 저 사람이 대통령이 됐을 때 이런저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구나, 아니면 저 사람이 대통령이 됐을 때 이런 점은 잘하겠구나, 이런 걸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만, 여러분들 지금 딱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홍준표 이천이십칠 년 오월, 아, 삼월 달에 대선이 열린다고 한다면 그해 오월 달에 이 사람이 대통령 당선, 어, 취임하겠습니까? 대통령 선거에 나갈 수 있겠습니까? 대통령 선거에 나갈 수 있는지, 아니면 대통령 선거 본선에 나가서 경쟁력이 있는지, 이 두 가지만 봐도 여러분들이 선택하지 않을 대상이라는 거는 뻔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홍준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텐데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기사로 접하시고 나서 또 아마 혀를 끌끌 차시거나 또 혈압이 오르신 분도 계실 겁니다. 홍준표 계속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어, 제 후배하고 얘기를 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홍준표는 왜 이렇게, 어, 자꾸만 자기의 위치를 망각하는, 자기의 위상을 잊어버리는, 자기의 <laughs> 지금 현재 자기가 지금 발을 딛고 있는 현실과는 거리가 먼, 마치 자기가 이 보수 진영에서 절대적인 지지를 받는 것과 같은 그런 행세를 하는가라는 그런 주제로 얘기를 했을 때 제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 홍준표가 예전에 저랑 인터뷰를 할 때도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대구시장으로 내려간 이유도 똑같습니다. 대구 경북의 민심을 잡아야 됩니다. 대구 경북 보수 지지층의 그야말로 핵심 지역인 이 대구 경북에서 바람이 불어야 됩니다. 대구 경북의 지지가 없는 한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국민의힘 후보 그 어떤 후보든지 간에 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보수 진영의 어, 대표 주자가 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홍준표가 대구시장으로 내려, 내려간 건데 이 대구시장으로 있으면서 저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를 향해서 계속 뭐 문재인의 사냥개니 어쩌고 저쩌고 계속 이런 비슷한 비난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나는 보수 적통이고 나는 이 당이 박근혜 탄핵 이후 힘들 때 그 당을 지켜왔고 나는 어 지금 현재 이 대구시장으로서 이렇게 있는데 저 뭐야 정체불명의 문재인의 사냥개 비슷했던 어 정치 경험 없는 정치 초보 애가 지금 저기 국민의힘의 당 대표로 있으니 이 모양 이 꼴이다 라고 계속 이 대구 경북 지역 주민들을 상대로 더 넓게는 이제 대한민국 보수 진영 우파 세력을 상대로 일종의 가스라이팅, 세뇌를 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을 받을 수 있는 대목이다 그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홍준표가, 여러분들 홍준표가 이런 얘기를 하면 저만 홍준표를 비판하겠습니까? 물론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 왜냐, 홍준표를 언급할 가치도 없다고 여기는 사람들이 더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홍준표 얘기하는 것 자체가 시간 낭비다 이렇게 예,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지만 어쨌든 얘기를 해봤자 듣는 거라고는 칭찬이 아니라 비판뿐인데 지적뿐인데 왜 이 사람이 계속 그걸 하겠느냐? 당연한 겁니다. 지속적으로 한동훈을 깎아내리면서 지속적으로 자기가 보수 적통이라는 식으로 사람들한테 주입시키려는 의도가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홍준표가 오늘은 또 뭐라 그랬냐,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를 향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런 사람은 내 양심상 수용하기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뭐 일단 본문을 읽기 전에 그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뭐 이런저런 거 다 홍준표 관련 의혹 다 떠나서 홍준표가 과거에 원내대표로 있을 때 뭐 원내대표 뭐 직책비인가 뭐 특수활동비인가 그 한 달에 몇 천만 원씩 나온다는 돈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자기 각시한테 갖다 줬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많은 논란이 있었습니다. 특활비 유용 논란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그게 일, 일각에서는 횡령이라고 어, 이렇게 비판하고 지적을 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홍준표가 뭐라냐면 내 주머니에 들어있, 내 주머니에 어? 온 돈을 갖다가 우리 각시한테 주는 게 뭐가 잘못됐냐라는 취지로 얘기한 사람이 바로 홍준표, 홍준표입니다. 여러분들 홍준표가 양심을 얘기했기 때문에 홍준표의 양심이란 과연 무엇인가를 여러분들한테 한번 상기시켜드리기 위해서 그 얘기를 잠깐 꺼냈습니다. 이 주제하고는 별로 상관이 없지만 그런 사람은 내 양심상 수용하기 어렵다고 얘기한 그 홍준표의 양심은 과연 무엇인가를 우리가 어, 간접적으로나마 이렇게 추정할 수 있는 그 에피소드라고 해야 될까, 일화라고 해야 될까, 그걸 말씀드렸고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준표 페이스북.
아무리 적과의 동침도 하는 게 정치라지만, 아무리 우리 당이 잡탕당이라고 하지만 그런 사람까지 수용하는 것은 사람으로서 할 짓이 아니다 라고 하면서 그런 사람은 내 양심상 수용하기 어렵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홍준표가 십일 육 재보선 전에 윤석열 대통령과 만나서 무슨 얘기했습니까? 한동훈 무시하고 이재명과 손 잡으라는 취지로 그런 정치적 조언을 했다고 스스로가 고백을 했습니다. 자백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홍준표 눈에는 어? 어, 이재명과의 동침은 괜찮고 이재명과 손잡는 건 괜찮지만은 한동훈, 이 대한민국 보수 진영에서 가장 대표 주자인, 그리고 대한민국 어, 정말 유일한 우파 정당이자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의 어, 그 당원들과 지지층이 절대적인 지지를 보내서 당 대표로 선출할 그 한동훈의 경우에는 어, 수용하기 어렵다. 내 양심이 그렇다. 아무리 우리가 잡탕당이라고 해도 그런 사람까지 수용하는 거는 사람으로서 할 짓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글쎄, 예. 이 마지막, 이 마지막 있지 않습니까? 사람으로서 할 짓이 아니다. 여기에 대해서 제가 한마디 덧붙이고 싶긴 한데, 예, 좀 더 심한 얘기가 나올 것 같아서 여기서 잠깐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홍준표가 뭐라 그랬냐? 또 이런 얘기합니다. 항상 하는 얘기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홍준표가 한동훈을 향해서 비판하는, 비판이 아닙니다. 비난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비난하는 거는 그냥 똑같은 형식입니다. 앞에 시작하는 글 다르고 뭐 장예찬 같은 애들이 뭐 이렇게 한동훈을 공격하면 그거 잠깐 끌어다 쓰고 또 한동훈은 그래서 안 된다. 한동훈은 한동훈을 지지하는 당원들도 정말 배알이 없다. 항상 구성이 똑같습니다. 정말 지겹습니다. 돌린 노래 같습니다. 뭐라 그러냐? 이천십칠 년 시월 우리가 문재인 정권에 의해 무고하게 적폐로 몰려 천여 명이 끌려나가고 수백 명이 구속되고 다섯 명이 강압수사받다가 지옥의 밑, 자살하는 지옥의 밑바닥을 헤매고 있을 때 문재인 정권의 사냥개 노릇하면서 우리를 그렇게 못살게 굴던 그 친구는 그 시절을 자신의 화양연화라고 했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제가 한동훈 대표를 옹호하고 싶은 마음 전혀 없습니다만 여러분들 그러면은 과거에는 관행적으로 관행적으로 어떤 불법 내지는 위법 사례를 갖다가 눈 감아주는 경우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정말 깐깐하게 소위 말해서 에프엠대로 들이댔을 경우에는 그게 범죄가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무슨 공천에 개입했네 안 했네 이런 문제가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조금만 더 시간을 어, 뒤, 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대통령이 집권 여당의 공천에 개입이 아니라 아니 대통령의 의중에 따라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불과 몇 년 전에 상식이 그랬다 그 말입니다. 근데 이천십칠 년, 이천십육 년 박근혜 탄핵 정국도 마찬가지인 게 뭐냐면 그 전까지 이 대통령의 비선이 어쩌고 저쩌고 그게 실체가 있었니 없었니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그 비선이 어쩌고 저쩌고 이런 말 자체가 나온 게 사실은 거의 이때가 처음 아니겠습니까? 아니 대통령이 비선이 있든 어 저기 뭐야 정식 자기 참모들한테 어떤 걸 권한을 주든지 간에 그게 무슨 문제가 됐었냐 그 말입니다. 근데 그거를 갖다가 이제 법적인 기준을 깐깐하게 적용하고 정말 말 그대로 적법 절차를 어, 거쳤느냐 안 거쳤느냐 이걸 따지다 보니까 그게 나중에는 범죄가 될 수 있다. 우리는 그거를 한 번도 인식해 보지 못했는데 그런 상황이다 그 말입니다. 그럴 때 이 검사로서 있었고, 과연 한동훈 그 개인한테 그 책임을 물을 수가 있겠느냐. 과연 한동훈 그 개인한테 이 이천십칠 년 박근혜 탄핵 이후에 그 진행됐던 전개됐던 그 뭐랄까 적폐청산 정국에 대해서 한동훈한테 책임을 물을 수 있겠냐 그 말입니다. 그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그렇다고 치더라도 이 국내 지지층, 최소한 대한민국의 우파 세력은 이천이십일 년 그때가 언제입니까? 십일월 오일입니까? 어, 윤석열 대통령을 국민의힘의 대통령 후보로 선출할 때부터 또는 어쩌, 어쩌면 그 전부터 윤석열 어, 전 검찰총장을 국민의힘의 대선 주자로 염두에 둔 그때부터 또는 더 거슬러 올라가서 아마 이천십구 년 말인가 그럴 겁니다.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의 한국갤럽 기준 대선 주자 지지율이 일 퍼센트를 기록했을 때가 있습니다. 조국 사태, 어, 그 이후에. 그때부터 어떤, 어쩌면 이 대한민국의 보수 또는 우파 세력은 이 소위 말하는 이 사람들이 정치권에서 얘기하는 탄핵의 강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이미 넘어갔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결정적으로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구일 날 윤석열이라는 사람을 여러분들 대통령으로 뽑았지 않습니까? 그 윤석열 대통령이 누굽니까? 바로 이 홍준표가 지겹게 입에 침을 바르는지 안 바르는지 모르겠지만 입이 침이 마르도록 얘기하는, 어, 그 적폐청산 당시에 문재인이, 어, 대한민국 보수 세력을 상대로 일종의 사냥, 청산 이런 거를 시도했을 그 당시에 서울중앙지검장으로 있었던 사람이 바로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박영수 특검의 수사팀장으로 있었던 사람이 바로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아니 윤석열 대통령을 먼저 비판을 하면 저는 이 홍준표의 주장에 고개를 일부 끄덕일 수 있겠지만 그런 건 맨날 없이 윤석열은 대통령이니까 그렇다 치고 한동훈은 인정할 수 없다. 한동훈은 내 양심상 수용하기 어렵다. 여러분들 이 말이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들 일말이라도 동의가 되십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아, 좀 그렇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항상 어떤 표현을 하고 싶은데 그 어떤 법적으로 음, 좀 문제가 될까봐 좀 끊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적절한 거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원래는 제가 쓰고 싶은 이 표현이 있었는데 그거에 이제 유의어 뜻이 비슷한 표현으로 약간 사람들이 잘 모를 수 있는 그런 표현을 찾았습니다. 뭐냐면 구성맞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구성맞다. 구성맞다의 뜻, 상쾌하지 않고 구질구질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홍준표의 페이스북을 글을 보면 구성맞다, 구성, 구성맞은 글이다 이런 생각이 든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제발 홍준표는 이 문재인 정권 당시에 적폐 청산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싶고 그거에 대해서 이 대한민국 보수 우파 세력한테 어필을 하고 싶으면 일단 윤석열 대통령부터 비판을 하는 게 순서다. 그 윤석열 대통령 밑에서 검사로서 또는 검찰 간부로서 어 자기의 공무원으로서의 그런 걸 행한 사람을 갖다가 비판 또는 비난하는 게 그게 과연 맞는 말인가? 그러면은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한동훈이 그때 어 윤석열의 그런 지위 이런 것들 갖다 거부하고 그냥 검사 옷을 벗고 변호사가 됐어야 되는 게 맞다는 얘기인가? 이런 얘기를 하고 싶다 그 말입니다. 결국에는 한동 아니 홍준표가 얘기하는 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홍준표의 말은 한 문장 한 문장 별로 이해하기가 어렵고 그리고 이해된다고 하더라도 수용하기가 어렵다 그 말입니다. 내 양심상 수용하기 어렵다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홍준표의 말은 그냥 수용하기가 어렵습니다. 사람이든 뭐든지 간에 양심이든지 뭐든지 간에 그냥 수용 자체가 불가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어 지금 십삼 분 정도 찍었는데 마지막에 결정적으로 하고 싶은 얘기가 이거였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홍준표가 이 국민의힘 당원과 지지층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아서 당 대표가 된, 그리고 지금 당 대표로서의 직책을 수행하고 있는 한동훈에 대해서 이렇게 지속적으로 비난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속적으로 일종의 모욕적 언사를 계속 늘어놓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사람은 제가 그전에도 한 얘기지만 이 사람은 결국엔 누구를 누구한테 침을 뱉는 겁니까? 누구를 지금 모욕하는 겁니까? 바로 한동훈을 뽑은 국민의힘 당원과 지지층을 갖다가 모욕하고 그들한테 침을 뱉고 있는 겁니다. 항상 이 홍준표가 하는 얘기가 뭡니까? 배알이 없다 어쩌고 저쩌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그 얘기를 갖다가 지금 한동훈한테 어 저기 한 게 아니라 한동훈을 뽑은 사람들한테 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홍준표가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홍준표, 어? 그런 사람을 내가 수용할 수 있겠나? 이어서 배알도 없이 그를 추종하는 레밍들도 똑같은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 한동훈을 뽑았던 사람들, 한동훈을 지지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여러분들 한동훈 뽑고 한동훈 지지한 사람이 홍준표가 속한 국민의힘 당원입니까? 아닙니까? 당원입니다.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사람입니까? 아닙니까? 지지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구, 국민의힘 당원이 아니라고 해도, 국민의힘 지지자가 아니라고 해도 한동훈을 지지하는 사람들 중에는 이 대한민국 보수 세력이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사람들을 향해서 배알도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레밍이라고 합니다. 아, 국민의힘 당원과 지지층을 향해서 대한민국 보수 세력을 향해서 들쥐라고 하고 있습니다. 들쥐. 이 레밍은 여러분들 이 우두머리가 절벽 밑으로 떨어지면은 그냥 그 무리 전체가 절벽으로 뭐 위험한지도 모르고 떨어지는 애들 있지 않습니까? 그 들쥐. 레밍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당원과 지지층을 상대로 계속 들쥐라고 지속적으로 모욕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사람을 갖다가 국민의힘 윤리위에서 왜 가만히 놔두고 있는지 모르겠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또 이 국민의힘 당원들을 향해서, 지지층을 향해서, 한동훈 지지층을 향해서 배알이 없다, 배알이 없다 계속 이렇게 하는데, 이 배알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속이 없다. 어? 속이 없다. 간도 쓰레기도 다 빼놨다. 어, 비가 좋다. 이런 얘기입니다. 한동훈 같은 사람을 갖다가 당 대표를 뽑아놓고 지지하고 앉아있으니 저 사람들은 속도 없는 사람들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속도 없다는 표현은 아주 고상한 표현이고, 배알도 없다고 얘기한 건 정말 낮잡아 부르는 국민의힘 당원과 지지층을, 이런 사람을 가만히 둬야 되겠습니까? 물론 현실적으로는 가만히 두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홍준표 괜히 건드려봤자 홍준표가 페이스북으로 글을 쓰고 이게 보도되는 그걸 갖다가 기회, 계기를 마련해 주는 것 뿐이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안 건드는 게 맞긴 하지만, 언제까지 이자의 이런 언행을 계속 보고 있어야 되는가? 누가 보고 있어야 됩니까? 국민의힘 당원들과 지지층이 언제까지 이런 모욕을 참아가면서 이걸 듣고 있어야 되는가? 참 안타깝습니다. 한동훈 대표에 대한 그런 지속적인 모욕과 비난 이런 거는 뭐 한동훈 대표 개인이 감내한다면 어쩔 수가 없지만, 국민의힘 당원과 국민의힘 지지층에 대한 이런 모욕은 언제까지 이걸 계속 감내를 하고 있어야 되는지 모르겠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것도 참 결정적으로는 국민의힘 당 지지율이 높고 국민의힘의 차기, 어, 집권, 정권 재창출 가능성이 높고 한다면 이런 사람이 이렇게 얘기도 못할 텐데, 지금 이 홍준표 같은 사람이 계속 지속적으로 이렇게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국민의힘의 위기의 한 징후다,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또 하나 더 얘기하고 싶습니다. 뭐냐면 홍준표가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문재인의 사냥개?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기는 지금 현재 대구시장이고, 자기는 보수 적통이고, 자기는 자유한국당 시절에 당 대표도 했고, 자기는 문재인이 보수 사냥을 할 때 그 당의 대표였는데 왜 보수 지지층한테 지지를 못 받고, 왜 국민의힘 지지층한테 지지를 못 받고, 왜 대구시에서 지지를 못 받냐 그 말입니다. 왜 문재인의 사냥개라고 자기가 비난하는 한동훈의 지지율의 삼분의 일, 사분의 일밖에 안 되냐 그 말입니다. 대체 뭐 하는 사람이냐 그 말입니다. 한국갤럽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십일월 일 주차 차, 장래 정치 지도자 선호도 보면 한동훈 십사, 홍준표 사 나옵니다. 여러분들 한동훈의 삼분의 일도 안 됩니다. 그러면 대구 경북 보겠습니다. 한동훈 십구 나옵니다. 홍준표 팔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분의 일도 안 됩니다. 그리고 또 국내 지지층별로 보겠습니다. 한동훈 사십일, 홍준표 팔 나옵니다. 여러분들 오분의 일도 안 됩니다. 그리고 또, 어, 보수 성향별로 봤을 때 보수로 보겠습니다. 한동훈 삼십삼, 홍준표 육 나옵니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거의 이것도 오분의 일, 육분의 일 차이입니다. 오분의 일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대체 그 뭘 믿고 이 국민의힘 당원과 국민의힘 지지층과 더 넓게는 대한민국의 보수 세력을 이렇게 지속적으로 모욕을 하고 들질하고 매도를 하느냐. 이런 사람을 가만히 놔둬야 되겠느냐. 이런 사람한테 정치적 미래가 있겠느냐. 정말 안타깝습니다. 뭐가 안타깝냐? 홍준표가 안타깝다는 게 아니라 이거를 계속 듣고 있어야 하는 이 국민의힘의 당원과 지지층이 너무나도 안타깝다. 그런 생각이 든다 그 말입니다. 예, 여러분들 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의견 많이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채널 구독과 영상 시청을 다른 분들한테 권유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